안녕하세요, 힐링수영입니다. 오늘은 스노클을 활용하여 자유형 출발했습니다. 자, 스노클은 머리를 숙인 상태에서 입으로 호흡이 가능하기 때문에 자세를 교정하는 데 좋습니다. 평소 글라이딩이 짧다면 물속에서 머리를 살짝만 들어 내 팔이 제대로 앞으로 길게 뻗고 있는지 육안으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자세의 불균형은 호흡하는 순간에 찾아오는데요. 우측으로 머리가 호흡하러 나오는 순간 우측 팔이 왼팔보다 상대적으로 높게 치켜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 바다 수영을 즐겨하는 마스터 고수 또는 수영 선수들 중에도 있고요. 좌우 팔이 올라오는 리커버리 동작에서 한쪽은 완전히 펴지고 나머지 팔은 꺾는 동작을 하는 경우가 더러 있습니다. 그들의 물살을 당기는 변칙적 동작이 존재를 따로 합니다. 강한 힘을 쏟는 것은 straight arm, 즉 팔을 완전히 펴고 아껴야 할 팔은 꺾고 있죠. 그들은 마음만 먹으면 리커버리 동작 시 동일하게도 할 수 있습니다. 결국 본인이 의지를 가지면 리커버리 나오는 팔이 통제가 가능하다는 말입니다. 마음만 먹으면 좌우 균형이 가능하다는 소리죠. 일단 거기까지 기술력을 갖추기 위해서는 탄탄한 기본기가 중요합니다. 머리를 숙이고 좌우 팔이 마치 거울을 보도록 똑같이 만들 수만 있다면 자신의 스타일을 지금부터 가져가시면 됩니다. 좌우 팔을 똑같이 할 수 있는 통제 능력이 없는데 내 마음대로 팔이 나오겠다? 그러면 수영은 한계에 부딪히게 됩니다. 우리는 스노클을 활용하여 다양한 부위의 근육에 빠른 습득력을 얻어갑니다. 호흡하러 머리가 물 밖으로 안 나오기 때문에 항상 몸은 균형이 잡혀있고 뜰 수 있는 좋은 환경에 놓여 있는 것이죠. 입으로만 호흡을 내뱉고 마시다 보니 가끔 입안에 물이 들어와서 답답하다, 좋은 방법이 없느냐라고 질문들 하십니다. 영 답답하면 코에서 공기를 빼고 전방으로 머리가 물 밖으로 잠시 나와 입과 코로 공기를 먹어도 괜찮습니다. 몸이 움직이는 연속된 과정에서 그렇게 호흡을 돌리기도 합니다. 결국에 머리를 숙인 상태에서 가장 호흡이 거칠어지고 답답한 환경에 스스로 놓인다면 자신만의 해결책을 만들어가겠죠. 저는 애초 호흡을 길게 마시고 길게 뱉는 저만의 페이스를 항상 일정하게 유지합니다. 이번에는 스노클 아래 물이 들어갔다. 어떻게 움직이면서 물을 뺄 것인지 보겠습니다. 물속에 고의적으로 들어가 dolphin kick을 한 뒤 몸이 물 밖으로 나오는 순간 투! 하고 강하게 호흡을 뱉는 모습이죠.
호흡을 투 하고 강하게 뱉어 물을 뺐는데 그럼에도 물기가 있다면 2차, 3차 투, 투 힘있게 뱉는 시도가 있어야 됩니다. 킥판을 잡고 접영킥하는 것보다 훨씬 몸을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것이죠. 속도도 이것이 더 빠릅니다. 다시 몸을 물속에 넣고 dolphin kick을 시도합니다. 아웃 스노클 물속에 들어갔습니다. 나의 스노클이 물속에 있는지 물 밖으로 나왔는지 경험을 통해 직접 알아야 됩니다. 아웃 뿜어내는 모습 아주 좋아요. 자, 지금 나의 스노클이 물속에 있는지 물 밖에 있는지, 우리 지금 현재 남성 회원님 감이 잘 안 오는 중입니다. 계속 물속에 있죠. 제 생각에는 몸이 물속에 있는 상황에서 끊임없이 투! 투! 하고 호흡을 뱉고 있는데 왜 이렇게 물이 안 빠지지 하고 고민을 하고 있는 듯 싶습니다. 결국 물이 안 빠져 멈추게 되었습니다. 영상을 통해 내 몸이 더 올라가야겠구나 하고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 두 분은 처음부터 물속으로 완전히 들어가지를 않아 스노클에 물을 채워넣지 못했습니다. 아이, 가면서 투! 투! 하고 강하게 호흡을 뱉었지만 어라, 왜 호흡이 바로 되지 하고 깜짝 놀랐을 겁니다. 왜? 스노클 안에 물이 없으니까. 이유는 애초에 물을 채워넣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평소 출발할 때 물속으로 들어가 dolphin kick으로 이동하는 기술이 습관화 되어야 합니다. 막상 하려니까 잘 안되죠. 몸이 자꾸 뜬다고 시작할 때부터 팔을 저어버리면 항상 출발해서 손해를 볼 수밖에 없거든요. 다시 물속으로 들어갑니다. 아우, 스노클 완전 들어갔어요. 초반에 속도 내고 올라오는 순간 아프리카 코끼리에 빙의하여 코에 물을 뿜어내는 겁니다. 아, 왜 올랐을까요? 자, 처음 한 방이 부족했으면 두 번, 세 번 투, 투 하고 시도를 했어야 되죠. 물을 먹었다는 증거입니다. 자, 물기를 머금고 호흡을 할 수는 없습니다. 이 기도에 물 들어가는 순간 누구나 기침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것이 매운맛입니다. 마무리 좋습니다. 자, 누가 봐도 스노클 물속에 잘 들어갔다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이게 뭔가요? 투하고 돌고래 물 뿜어내는 것을 기대했는데 사람 얼굴이 올라와 버렸어요. 자, 지금 다시 물속에 들어가고 있는데요. 몸은 초반 dolphin kick 할 때만 들어가면 됩니다. 지금은 다시 안 들어가도 돼요. 좀 더 올라오셔야 돼요. 지금 잠겨있으면 의미가 없습니다. 의지와 상관없이 몸이 가라앉아 스노클 활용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상황이죠. 자, 이번 마지막 주자, 아까와 다르게 스노클 물속에 제대로 들어가는 모습입니다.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요? 아, 물 뿜어내는 것이 시원찮지 않습니다. 투! 순간적으로 더 강한 날숨의 힘이 필요합니다. 제 개인적인 견해지만 두 분 다 투 하고 물 빼는 모습이 약해 아마 이 입안에 물을 머금고 있을 확률이 230%. 아, 제 예상이 맞았군요. 물을 제대로 뱉지를 못해 도중에 멈추는 모습입니다.
적응하면 괜찮습니다. 자, 오늘의 스노클 결론입니다. 스노클을 활용하면 머리를 숙이고 균형 잡힌 수영이 가능합니다.
All I want, and I pray,
그러나 호흡을 할 수 있는 저 튀어나온 구멍 속에 물이 들어가는 순간 우리가 물을 먹을 수 있다는 사실.
Fuck me, I'm looking in the mirror, so foggy, but I've never seen clearer. I don't really think anyone can save me, and honestly, I'm not really sure I want saving.
설사 물이 들어와도 강력한 투투 한 방이면 시원하게 물을 뱉을 수 있고 휙휙 힘 빠지는 바람 소리만 내면 입 주변 물이 안 빠져 고생을 하게 된다는 사실.
I like to be my own worst enemy. There's no risk if you don't try at anything, so I'ma just get buying everything. See you in the next life, hope to be a better me. I don't think that my head's on straight, gotta flip it and grip it and go and get an x-ray. What's wrong with me?
평소 호흡을 내뱉고 마시고를 강력하게 잘하는 사람들이 이 스노클도 금방 익숙하게 됩니다.
I just feel weight pushing on my chest and it squeezes till I suffocate. Better change my mindset, meditate. It's pretty cool that I'm alive and have better days.
입에 물고 있는 마우스피스에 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이빨로 잘 물고 입술로 닫는 것이 여러분들이 할 일!
I could walk, see, hear, I should celebrate. Think I could change my mind, maybe elevate. Every day, late at night, all I want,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여기서 요령은 제자리에서 끊임없이 시도하여 자신의 것으로 완벽히 만들어 내야 합니다.
Yeah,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Cause all I want, and I pray, I believe in the better days. I'm kinda stuck between a rock and a hard place. Do I work hard or live at my pace? You're only young once, yeah, that's all great, but I also want a future where I'm okay. Living life is doing lots of cocaine. Wait, no, it's living with no shame. Wait, no, it's sleeping in on Sundays. I guess it's different for each of us, and that's okay. Well, I just wanna be happy. How to get there? Glad that you asked me. I think it's different for everyone. Some of us need work, others need fun. Some of us need purpose to overcome. But try to do what you love when it's said and done, 'cause there's so many differences in each of us. Trust your gut, it can show you what you want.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